베이비돌 드라마 전염병 구 회. 띵동댕동 띵동댕동. 선생님. 자, 이렇게 오늘 수업도 수고하셨고요. 모두 집에 조심히 가세요. 끝났네. 확인하러 갈래? 아, 시간 없는데. 그래, 가자. 이번에도 아니면, 아니, 오늘 계실 거야. 가자. 어. 너희 안 와? 어, 갈게. 병원. 어, 선생님 계시나, 오늘? 어, 선생님! 어, 어, 그래. 저번에 왔는데 안 계셔가지고, 아, 그날 내가 좀 일이 있어가지고 출근을 못했어. 무슨 일이니? 또 뭐, 또 뭐 문제 있니? 아니요. 오늘 좀 친구들이랑 같이 왔는데, 어, 이슬이도 왔네. 이슬아, 안녕? 어, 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, 선생님. 어, 이슬이 좀 많이 달라졌구나. 염색했니? 아, 네. 어쨌든 저희가 오늘 전염병 그거 걸렸는, 걸린 게 맞는지 시한부인지 증거를 쟤네가 달래가지고, 저 빨간 머리 보이시죠? 제가 증거를 달래가지고 증거 확인이 필요하대서, 아니면 거짓말이라고 못 믿겠다고 해서 증거 좀 제가 검사하면은 결과 나오니까 그거 보면 되잖아요. 어, 그렇지. 어, 그러면은 검사하러 가보자. 네. 얘들아, 나 검사하러 갔다 올게. 아, 이슬아, 너도 검사해야지. 어, 맞다. 이슬이랑 진주 환자 같이 오렴. 네. 가자. 기다리고 있어. 검사 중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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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원래 여기 뭐 밑에 깔아놓고 거기 위에 누워서 가야 되는데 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공중부양을 하는 점은 죄송합니다. 얘들아, 검사 결과 나왔단다. 그러면 아까 걔네들한테 보여주면 되지? 네, 걔네 좀 불러올래? 제가 불러올게요. 자, 검사 결과가 나왔단다.
자, 여기 모니터 보이니, 얘들아? 네, 보여요. 여기 보시, 보면은 전염병, 이게 너희도 검사를 해야 좀 믿을 것 같은데 얘들은 전염병이 맞단다. 여기 모니터 보면은 너희는 원래 일반 사람들은 여기 모양이 길쭉하게 돼 있는데 얘네는 좀 모양이 짧아. 그래서 얘네는 전염병이야. 전염병이 확실해. 못 믿겠으면 너희 검, 너희 검사해서 너희 모양도 화-, 확인해 보던지. 아니에요. 믿을게요. 만약 못 믿겠으면 제가 확인을 하지만 저는 믿을 겁니다. 어, 어, 그래. 어쨌든 오늘 볼 일은 여기까지인 거지? 그러면 얘들아 이제 가렴. 네, 감사합니다. 어, 그래. 이제 믿겠니? 왜? 못 믿겠으면 검사해봐, 너희도. 아니, 나 믿을게. 뭐야, 갑자기? 진주야, 지, 이슬아, 미안해. 어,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내가 괜히 자존심이, 자존심만 있어가지고 너희가 말하는 거 다 못 믿고 괜히 진주 얘가 무서워서 그런 줄 알았는데 솔직히 그때 모레 갔을 때도 전염병 약간 이슬이가 막 기침하고 막 머리 아프다고 그랬었잖아. 괜찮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왠지 좀 불안했었거든? 근데 갑자기 그 뒤로 너희가 우릴 배신한 거야. 나는 왜 이유를 생각했었어. 전염, 전염병이라고 해서 우리를 왜 배신하는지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내가 그래서 너무 얄미워서 너희를 화가 풀리지 않아서 계속 진주 왕따 시켰는데 더 이상 이러는 것도 소용없을 것 같아. 그냥 너희 말대로 소라 말대로 그냥 다 같이 좋은 추억 쌓다가 좋은 추억 쌓다가 너희 보내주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. 어, 정말 미안해. 괜히 내가 왕따 시키고 진주야, 정말로 미안해. 너 계속 애들 모아서 너 왕따 시키고 너 막 발 걸어서 넘어뜨리고 너 때리고 너 밀고 미안해. <laughs> 정말 미안해.
아니야, 괜찮아. 그래도 사과해줘서 고마워. 그러면은 우리 다 화해한 거지, 넷이? 어, 그럼 화해한 거지? 어, 한 거지. 진주야, 나도 미안해. 이슬아, 나도, 이슬아, 진주야, 나도 왕따 시켜서 미안하고, 진주를 이슬이 없는 사이에 좀 많이 왕따 시켰는데 정말 미안.